지방간으로 고생하는 분들 많으시죠? 지방간의 예방과 치료를 위해 식단 관리와 더불어 운동, 금주도 중요하지만 충분한 필수 아미노산 섭취도 필요합니다. 단순당, 소금, 포화지방, 튀긴 음식과 가공식품 등은 피하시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 견과류 등을 먹도록 식단 관리가 필요하죠. 그리고 운동과 함께 필요한 충분한 단백질, 즉 필수 아미노산이 필요합니다. 지방연소를 돕고 근육 합성률을 높여주는 바로 최적배합 필수 아미노산인 마이오케어를 섭취하세요. 나사에서 우주인의 근감소 연구를 포함한 영양과 단백질 대사 전문가인 로버트 울프 교수의 사십 년 이상 연구 결과로서 임상연구와 미국 특허로 검증된 근육 합성률에 최적화된 배합 비율의 필수 아미노산을 마이오케어에서 독점 공급합니다. 매월 주문하고 최저가 찾기 번거로우시다면 원하는 날짜에 매월 자동결제로 근육 건강을 집 앞에 배송해주는 정기 배송을 이용해보세요. 일월 삼십일일까지 마이오케어의 특별한 설날 근육건강 기획전에서 최적배합 필수 아미노산의 다양한 구성도 만나보세요. 특별한 배송 메시지로 여러분의 고마운 분들에게 마음도 함께 보내드립니다.